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원장님, 오늘은 방송인 주병진 씨, 예, 결혼운에 대해서 궁금해서 이름감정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네. 요즘 뭐 TV에 보니까 뭐 결혼과 관련하여 드라마를 찍고 있더군요.
네, <laughs> 소개팅하고, 예, 예.
예, 결혼의 드라마입니다. 이 친구한테는.
아,
<laughs> 그런데 사람이 다 살아가면서 결혼을 해야만 되는 사람이 있고, 또 재물복이 많은 사람이 있고,
예, 예,
또 처음에 태어날 때 재물복이 많았다가 또 시간차가 흐름으로 인하여 재물을 관리를 잘못해서 재물을 다 날리는 사람도 있고요. 참 우여곡절들이 사람들마다 다 시시일비가 다 있잖아요.
예,
사람의 운명을 분석을 하고 파악을 하고 하는데도요, 산수의 기법적으로 풀어보게 되면은요, 참 재미나는 일들이 참 많이 우리가 접하게 됩니다.
예, 예,
저는 뭐 이름을 전문적으로 하는 이름을 풀어보는 어떤 학자의 한 사람으로서 이제 주병진이라는 이름을 우리가 수학적 개념적으로 풀어보게 되면은요,
예,
여러분들도 물론 다 알겠습니다만은 방송에서도 또 주병진 씨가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. 어릴 때는 자기가 굉장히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나는 사업가로서의 나중에 부자로 살고 싶고 돈을 좀 많이 벌고 싶다는 어떤 목표 의식이 굉장히 뚜렷했었을 겁니다.
예,
근데 실질적으로요, 자기가 태어난 그 어떤 성에서 편인의 기질을 가지고 노는 것 같으면 배고픈 시절을 어릴 때 좀 가고 있는 삶의 여정이 그렇다는 겁니다.
음,
근데 이게 편인이라고 그래서 다 나쁜 것도 아니고 다 좋은 것도 아닌데요.
예,
운의 흐름 방향이 어디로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배고픈 어린 시절을 보냈느냐, 안 그러면 유복한 시절을 보냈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는 나요.
음, 음,
근데 이 친구가 봄에 태어났더란 말입니다.
예,
4월달에 봄에 태어났으니까요.
예,
이것이 이 친구한테는 굉장히 좋은 에너지의 형성을 불러들이게 됐다는 겁니다.
음,
왜 그러냐면은 보면은요, 여름, 가을, 겨울을 들어가기 위해서 많은 자연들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으려고 막 하는 숙성의 그런 어떤 계절이잖아요.
예, 예,
그래서 봄에 태어난 것이 참 다행이다. 물론 이제 세월이 흘러가는 어떤 대운의 운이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어느 철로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삶의 방향도 많이 나눠지게 됩니다. 근데 주병진 씨라는 이름을 딱 분석해 보면은요, 재물복은 참 좋아요.
음,
과연 주병진 씨가 어릴 때 나는 사업가로서 부자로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것이 자기가 목표의식을 뚜렷하게 가지게 되면은 재물복은 가지게 되더라는 것을 우리가 이 이름으로서는 좀 알 수가 있더라는 부분들입니다. 근데 바깥으로는 재물이 나타나 있지를 않지만은요, 재물이 창고에 꽉 차가 있는 그런 알찬 사람이라는 겁니다. 근데 조물주가 다는 안 주는 것 같아요. 물론 뭐 다 가진 사람들도 있잖아요.
예,
있습니다만 주병진 씨한테는 딱 하나가 걸리는 것이 여자, 그죠?
예,
그 여자와 결혼을 할 수가 있느냐 없느냐.
예,
이것도 하나의 자기가 살아오면서 이제 클레임이 걸리는 것이 여러 가지 방송적인 문제 쪽에서 한 두 가지가 있었잖아요.
예, 예, 예,
그죠? 예, 그런 스캔들도 있었습니다만 이것이 자기 머릿속에서 아마 벗어나지를 못한 어떤 트라우마가 있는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주병진 씨라는 이름 속에는 재물복은 많은데 나를 대신해주는 부인복은 없다, 결론적으로.
어,
그런데 사람은 누구든지 간에 새 운에서 대운에서 들어오면서 그 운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.
예,
그 운이 들어올 때 이제 잡을 것인가 안 잡을 것인가는 자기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겠죠.
예, 예.
그런데 주병진 씨는